안녕하세요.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주는 의사 닥터쓰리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마트의 계란 진열장 앞에서 뭘 골라야 할지 고민하신 적이 있습니까? 제품도 너무 다양하고 유기농, 목초지, GMO, Non-GMO, 유정란, 무정란, 뭐가 이렇게 복잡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가격이 다 비슷하면 별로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요즘 경제도 어려운데 건강을 위해서 비싼 계란만을 사서 먹을 수도 없는 현실입니다. 일단 계란을 사왔다면 이걸 어떻게 먹어야 제일 좋을까요? 후라이를 해먹을까? 아니면 반숙이 나을까? 완숙이 나을까? 아니면 그냥 상남자 록키처럼 날로 마실까? 여러분들은 이런 고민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콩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보다 소화도 더 잘 되고 흡수도 더 잘 되는 편입니다. 그런데 계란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 중에서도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지방과 단백질 소화력이 많이 떨어진 노인분들은 지방과 단백질 섭취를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방과 단백질이 아주 부족한 상태가 되겠죠. 특히 치매 환자분들은 건강한 뇌 기능을 보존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지방 섭취가 필요한데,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중에 그나마 계란이 소화 흡수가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치매 환자분들에게는 제일 우선적으로 계란 섭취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영양결핍 상태가 심하거나 수술이나 큰 질병의 회복기에 있는 분들은 계란 섭취가 더더욱 필요합니다. 신체를 회복, 재생시키는 필수적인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분들에게는 오렌지 주스 같은 설탕물을 사들고 가시지 마시고 삶은 계란을 드려보세요. 현실적으로 가장 좋은 병문안 선물이 될 겁니다. 코로나십구에 걸리는 완치는 되었지만 후유증이 남아서 쇠약해지거나 만성피로에 빠져있는 분들에게도 계란은 훌륭한 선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임산부나 수유부는 본인 건강도 생각해야 하지만 아이의 건강을 더 우선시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엄청난 양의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성장기 청소년과 운동선수들은 특별히 더 많은 양의 영양이 필요합니다. 비싼 건강보조식품을 사서 먹는 것보다 계란을 먹는 것이 훨씬 비용 효과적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계란 단백질은 요산을 발생시키는 퓨린이 아주 적기 때문에 통풍 환자에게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에는 조직을 재생시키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관절염 환자에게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계란을 고를 때 갈색 계란을 고르시나요? 아니면 흰색 계란을 고르시나요? 이 색깔의 차이라는 것이 의미가 있는 걸까요? 갈색 계란이 흰색 계란보다 건강에 더 좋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흰색 계란을 더 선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색깔이 다른 걸까요? 그런데 계란의 색깔은 단지 닭의 품종에 따라 달라지는 것 뿐입니다. 흰색 깃털의 닭은 흰색 계란을 만들고 갈색 깃털의 닭은 갈색 계란을 만들어냅니다. 즉 색깔은 계란이 좋고 나쁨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죠. 단순히 닭의 품종 차이입니다. 왼쪽 사진처럼 알 껍질의 색깔은 정말 다양합니다. 색깔이 파란 청란도 있고 크기가 크고 색깔이 하얀 오리알도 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결론을 정리합니다. 갈색 계란과 흰색 계란의 차이는 없다입니다. 마트에 가면 정말 다양한 종류의 계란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반 계란도 있지만 무항생제 계란, 오메가쓰리 강화 계란 같은 기능성 계란, 유기농 계란, 목초지 계란 등 뭐가 이렇게 많나 싶을 정도로 종류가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계란을 고르고 있습니까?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계란은 pasture raised, 즉 목초지 계란입니다. 목초지 계란은 닭이 목초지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씨와 녹색식물, 곤충벌레 등 천연의 먹이를 먹고 자라는 암탉이 낳은 계란입니다. 계란의 종류 중에서는 가장 질 좋은 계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자연스러운 원래대로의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란 닭들은 훨씬 스트레스를 덜 받기 때문에 더 건강한 계란을 만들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돈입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목초지 계란을 권장합니다만 사실 저도 목초지 계란만을 먹지 않습니다. 솔직히 목초지 계란만을 계속 먹는다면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유기농 계란인데요. 합성 사료를 사용하지 않고 유기농 사료만을 사용한 계란입니다. 그리고 유기농 계란 농장에서는 닭을 닭장 안에 가두어 키울 수 없습니다. 유기농이나 목초지 계란을 보면 계란 노른자의 색깔이 짙은 오렌지 색깔을 띱니다. 그런데 일반 계란의 노른자는 보통이 노란색입니다. 확실히 색깔이 다르죠? 그리고 계란을 깰 때 흰자 부분이 일반 계란에 비해 훨씬 끈적거립니다. 목초지 계란, 유기농 계란, 기능성 계란 모두 훌륭한 선택이지만 가격이 아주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국내 제품에 붙어있는 친환경 인증 마크를 보면 너무 복잡해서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좀 더 간단하게 정리한 그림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유기농부터 동물복지, 무항생제 등 많은 제품이 있는데 가격도 정말 다양하지요. 목초지 계란이나 유기농 계란이 제일 좋기는 한데 동물복지나 무항생제라는 말만 들어가도 가격이 꽤 비싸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기서 가장 싸다고 하는 것도 열 개 기준으로 삼천 원이 넘으니까 싼 가격이 아닙니다. 일반 계란은 삼십 개에 삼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하니까 가격 차이가 상당히 나는 겁니다. 그래서 유기농이나 목초지 계란이 아니라면 저 개인적으로는 동물복지, 무항생제, 유정란, 무정란, 브랜드 이름 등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식물성 사료만을 먹인 제품이다 라고 적혀 있다면 그 자체에 큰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닭은 잡식성 동물입니다. 풀 같은 식물도 먹지만 벌레나 곤충도 먹으면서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을 섭취합니다. 만약 콩이나 옥수수 같은 식물성 사료로만 단백질 섭취한다면 사실 자연적이지 않습니다. 닭은 채식만을 하는 동물이 아닌 잡식성 동물이라는 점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식물성 사료가 GMO 사료가 아닌 Non-GMO 사료를 사용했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 Non-GMO 사료만을 먹인 계란이라고 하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는 식물성 사료만을 먹인 계란이다 라는 말에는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오메가쓰리 강화 등과 같은 기능성 계란들도 가격이 적당하다면 아주 좋은 선택일 수도 있지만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무리하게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중에는 물론 아주 좋은 품질의 제품도 있겠지만 가격이 품질에 비해 높게 설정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저는 기능성 계란이란 말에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경제적인 사정으로 목초지 계란이나 유기농 계란을 드시기 어려운 분들은 본인 스스로 충분히 부담할 수 있는 계란을 찾은 후에 바로 이 부분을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것은 바로 산란일자인데요. 제일 앞에 적혀있는 네 자리 숫자가 바로 산란일자입니다. 이 표기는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삼일부터 시행되었는데요. 산란일자를 확인하면 신선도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주 중요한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란일로부터 상온에서는 삼십 일, 냉장으로는 사십오 일간 보관 유통할 수 있습니다. 이 산란일자를 통해 상대적으로 오래되지 않은 계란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신선도가 계란의 종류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일반 계란을 사서 먹는다고 해도 산란일자를 통해서 오래되지 않은 계란을 고르고 좋은 조리 방법을 선택한다면 건강에 좋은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계란을 잘 요리해서 먹을 수 있다면 싼 계란도 비싼 계란처럼 먹을 수 있습니다. 먼저 날계란과 익힌 계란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계란을 익혀 먹으면 날계란을 먹는 것보다 소화가 더 잘 된다는 것이 여러 연구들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익힌 계란은 신체의 단백질 소화 흡수율이 구십일 퍼센트나 되지만 날계란은 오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계란을 날로 먹을 필요는 굳이 없을 것 같습니다. 록키처럼 날계란을 마신다면 사실 비리기도 하고 맛도 이상할 겁니다.
만약 날계란을 매일 장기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란 흰자에는 아비딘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아비딘은 비타민 비 칠 번인 비오틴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로키처럼 날계란을 매일 먹는다면 우리 몸에 비오틴 결핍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비오틴 결핍이 발생하면 모발 건강이 나빠지거나 손톱이 잘 부러지거나 피부염이나 만성피로 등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egg white injury, 즉 계란 흰자에 의한 손상이라고 합니다. 계란을 익히는 경우에는 불에 매우 약한 아비딘이 파괴되기 때문에 비오틴 결핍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계란 자체에는 본래 비오틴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익혀서 먹으면 비오틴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날계란은 장기간 섭취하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가끔씩 날계란을 먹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수란이나 반숙은 완숙보다는 목에서 잘 넘어가고 맛도 부드럽고 좋아서 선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란이나 반숙에 대해서 주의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영국 국립보건원은 임산부나 영유아들은 수란이나 반숙 섭취를 삼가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살모넬라균 등의 식중독 위험성 때문인데요. 면역이 약한 사람이나 노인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수란이나 반숙의 장점은 소화가 잘 된다는 점인데요. 계란은 가열 시간이 길면 소화가 어려워지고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은 완숙보다는 반숙으로 먹는 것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즉 반숙일 때가 체내 흡수율이 가장 높아집니다. 특히 뇌 건강에 필수적인 지용성 비타민과 레시틴은 반숙으로 먹을 때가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반숙이 완숙보다 계란을 효율적으로 먹는 방법으로서는 훨씬 우수하지만 완숙이 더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음식 알레르기 잘 아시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특정 음식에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음식 알레르기가 우유 알레르기고 그 다음으로 계란 알레르기가 두 번째로 흔합니다. 계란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뜻인데요. 계란에 알레르기가 있더라도 완숙 계란에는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 사람도 아주 많습니다. 계란에 열을 가하면 알레르기 반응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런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완숙은 알레르기 반응도 떨어지고 살모넬라 등의 세균에 오염되어 있을 가능성이 적어지기 때문에 면역이 약한 사람들에게 권장되는 요리 방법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임산부나 영유아들에게는 반숙보다 완숙을 먹도록 영국 국립보건원에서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운 계란은 삶거나 후라이한 계란보다 영양학적으로 가장 떨어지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연구 결과마다 다르지만 삶거나 후라이한 계란보다 영양 소실이 두 배나 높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구운 계란을 먹지 않습니다.
반숙이 완숙보다 더 나은 이유는 열을 덜 가했기 때문입니다. 요리 시에 열이 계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계란을 요리하면 레티놀이라는 비타민 A 함량이 십칠에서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육 주간 냉장 보관을 했을 때에는 계란의 항산화 능력이나 영양소 함량 등은 보존되었지만 삶거나 후라이를 하면 항산화 능력과 지용성 영양소 등이 감소했습니다. 즉 계란은 고온 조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삶을 때는 오, 육 분 정도 짧게 가열해서 반숙 형태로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후라이도 중간 정도의 불에서 짧은 시간 조리하는 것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계란은 너무 오래 삶지 않도록 하고 바짝 익히는 후라이는 피하도록 합시다. 계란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반숙이 가장 이상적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계란 후라이는 어떨까요? 솔직히 맛으로 따지면 계란 후라이가 훨씬 맛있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가요? 계란 후라이를 하면 후라이팬에 먼저 버터나 기름을 붓습니다. 그래서 삶은 계란보다는 칼로리는 다소 높아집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아지는 부분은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칼로리 부분을 제외하면 비타민과 미네랄, 단백질 함량은 삶은 계란이나 계란 후라이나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신 계란 후라이를 할 때에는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계란 후라이도 잘 요리하면 반숙 못지않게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계란 후라이 종류부터 알아볼까요? 계란 후라이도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미국에서는 계란을 휘저어서 요리한 스크램블 계란을 가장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스크램블 계란은 계란 후라이는 아니지만 일단 비교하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over medium이나 over hard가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계란 후라이인데요. 계란 노른자까지 많이 익혀지는 형태입니다. 물론 계란 노른자 위를 살짝 익힌 over easy나 계란 노른자가 거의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sunny side up을 선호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서 어떤 요리 방법이 가장 좋을까요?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한 방법은 sunny side up입니다. 열을 최대한 많이 가하지 않고 후라이하면서 계란 노른자를 최대한 보존하는 것이 영양학적으로 가장 좋은 후라이 방법입니다. 중간 정도 열로 살짝 익혀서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번째로 좋은 방법은 over easy, 세 번째로 좋은 방법은 over medium이나 over hard입니다. 스크램블 방식 요리법은 영양소가 가장 많이 소실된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계란 후라이를 할 때 사용하는 기름은 정말 중요합니다. 대두유, 카놀라유, 옥수수유, 해바라기씨유, 포도씨유, 마가린 등은 가급적 사용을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아주 인기가 좋은 엠씨티 오일은 조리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계란 후라이 좋은 기름은 뭘까요? 아보카도유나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 버터 등이 좋습니다. 기름이 팍팍 튈 정도로 너무 높은 온도로 가열하지 않으면서 중간 정도의 온도로 후라이하면 계란의 영양성분을 최대한 보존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먹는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점심 대신으로 먹는 휴대용으로는 반숙 계란을 가져갑니다. 하지만 집에서 먹을 때는 맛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삶은 계란을 먹진 않습니다. 저는 sunny side up이나 over easy로 후라이해서 먹습니다. 닥터쓰리 너는 의사니까 아마도 목초지 계란이나 유기농 계란만을 먹겠지? 라고 대부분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일반 계란을 먹고 있습니다. 물론 아주 가끔씩 유기농이나 목초지 계란을 먹기도 합니다. 돈 때문이냐고요? 예, 돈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가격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목초지나 유기농 계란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계란 후라이 할 때 쓰는 기름은 보통 아보카도유를 사용하고 있고 올리브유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둘 다 후라이용으로 좋은 기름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중간 정도의 온도로 가볍게 후라이해서 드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닥터쓰리는 다음에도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 닥터쓰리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